여러분들이 티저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모래시계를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떤 의미를 뜻하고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, 비가 내리는 씬을 통해서 이 모래시계가 어떤 걸 뜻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막 마음대로 이렇게 조종을 하는 약간 그런 역할을 맡았어요.
카페에서 생각하면 긴장이 되네.
민혁이가 창균이와 함께 다시 조우할 수 있도록 이제 제가 기회를 주는 거죠. 카페에 있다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친구는 이제 동생을 만날 자격이 있구나. 이 시계가 시간을 돌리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시계를 제가 일부러 놓고 가죠, 카페에.
이걸 받아왔어.
방귀 껴?
이걸 받아왔어.
뭐야? 봐봐. 시계야?
시계야. Time off 하는 시계. <laughs> 진짜로.
해봐.
아니, 저 time off 하는 시계.
해봐. 해봐. 다음에 대답 해봐.
이거 어떻게 그 방법이 있어요?
뒤에 있을걸? 야, 시계 뒤에 있겠지.
아, 이거 이렇게 돌려가지고. 저, 뭐 예를 들어 뭐 우리 15년 후로 가고 싶어요.
오, 소리 그럴듯하다.
얍!
되겠냐고. 야, 그러면 되는 것도 안 되겠다.
자, 이제 <laughs> 너무 조금 돌렸나?
어?
너무 조금 돌렸나?
안 되네.
아, 여기, 아, 여기도 있다, 여기도. 왜 소리?
안 되네. 어, 여기는 제대로다.
자, 이제 15년 후로 가볼게요. 얍!
에이.
아, 안 되네.
된다고 받은 거 아니야?
된다고 해서 받았지. 얍!